그 게임 같은 그런. 그 낡은 그런 거 6,000원 사고. 이건 뭐야? 오? 이건 컵인데? 이건 콜라? 오, 이거 뭐 딱 눌러줬을 때 보면 상상력이 좋잖아요. 그래서 그 상상력이 좋으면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상상력이 엄청 좋다는 얘기죠. 10,000원을 벌리고 일단은 납작하게 그런 거를 살 수가 있어요. 네, 이 소리 무시해 주시죠. 오, 컵이다, 컵. 오, 콜라. 콜라가 만들어지고 있다. 오, 뭐지? 뭔가 지나갔나? 약간 그 외부용 같아. 오, 피자가 좀 당겨. 한 박스가 만들어지는 그런 기분이랄까, 아니면 복상하면서도 이상한 액기를 만들까, 그런 생각이 들었을 거예요. 8,000원으로 이거 사고, 오, 저는 콜라요, 콜라. 콜라. 일단 뚜껑을 살려면 다 9,800원이 있어야 됩니다. 이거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지? 뭐지? 뭐가 지나갔나? 뭐가 지나간 것 같은데? <laughs> 뭐가 지나갔나? 상상력이 풍부합니다. 상상력이 풍부해. 상상력이 엄청 풍부한 그런 거를 맛을 그런 느낄 수가 있답니다. 얼른 빨리빨리 만들자. 빨리 만들자. 빨리 만들자. 얼른 빨리 만들자. 계단으로 3층을 만들려고요. 잠깐만. 나 몇 돈이지? 아! 18만원. 아니지, 18만원이 아니야.
10,800원. 이거는 뭐야, 이거? 이거는 뭐예요, 이거? 이거는 뭐지? 이거는 뭐야? 일단, 손이 땀이 나니까 좀, 일단은, 네, 저소에 무시해 주시죠. 일단은, 오, 24,000원. 이거는 뭐야, 이거? 이거는 뭘까? 왜 작동을 안 해? 이거는 왜 작동을 안 할까요? 18,000원이 있으면, 그래가지고, 10,000원을 모여서, 그걸, 피자라고 생각할까? 아니면, 이것도 왜 작동을 안 하지? 이거는 왜, 이것도 작동을 안 하는데. 내 돈, 18,000원. 엄청난 그런 게, 엄청 돈이 필요해. 돈이 필요해. 12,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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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12,000원으로는 비싸긴 비싸. 12,000원을 어떻게 이겨? 흑역사가 찾아왔다고. 빵, 빵, 빵. 돈아, 찾아와라. 따, 플러스 1. 장난이고요. 어쨌든 1층 다 만들었기 때문에 2층으로 만들. 2만원. 전 지금 2만원 있기 때문에 사! 뭐 케이크? 이것도 왜 작동을 안 해? 응? 버그인가? 아니, 버그인가? 잠깐만. 흑역사가 작동은 안 하고 안 납니다. 안 하긴 안 해.
다른 친구네 집에 놀러 갈까? 아, 나갔잖아. 뭐지? 아까 친구 있었는데 나갔잖아. 아, 몇 박스나 실어야 되는 거예요? 몇 박스나 실어야 되는 거예요? 2분 동안. 뭐, 안 돼. 엄청난 2분마다 만들 게 걸린 아주 무시무시한. 저는 노란색이요. 노란색이면 안 돼. 다시만 나갔다 들어와야 되나? 이거는, 아, 잠깐만! 24,000원이 필요해. 24,000원이 필요한다. 그러면은 영원 초과가 계속되겠는 아주 무시무시한 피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피자. 피즈게 스피너. 피자 스피너 아니에요. 피자 스피너예요. 피즈게 스피너. 그런 거와 또 그 맛도 있을 겁니다. 피자 스피너 먹는 게 아닙니다. 문제예요, 문제. 잠깐 9,800원. 9,800원. 9,800원이면은 잠깐만. 4만 9, 아니, 4,800원이는 오. <laughs> 비젯 스피너, 비즈겟 스피너. 예. 오, 이거 뚜껑이다, 뚜껑. 19,000원이 필요해. 잠깐만, 이거는 왜? 이거는 뭐야? 케이크야, 이거. 케이크인데 고장났어. 케이크 고장날 리가 없는데. 그 케이크 등등등등등등등 만드는 거죠. 어쨌든 계속하도록 합시다. 어쨌든 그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오, 10,000원 상태가 지금 안 좋아 보이는데 그런 거죠. 10,000원을 모이면 결국에는 네, 그런 거 합니다. 일단은 19,000원으로 이거 사고 12,000원으로 요거 사. 그러면은 와, 내려간, 와, 4대 택배가 완성돼. 6,500원? 아니야. 지금은 아주 특이한 그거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오.